안녕하세요. 여행을 찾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한국인들에게는 최근에서야 좀 알려지기 시작한 국립공원인데, 여기가 서울의 3배 크기라서 조난에 의해서 사망사고도 자주 일어나는 악명을 가지고 있는 여행지, 타이밍만 잘 맞으면 대박을 치는 여행지, 원시적인 자연의 모습과 희한하게 생긴 나무, 바위, 은하수, 불멍으로 유명한 조슈아트리 국립공원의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이런 내용을 이야기할 건데요. 이렇게 네 가지인데 아마 이 영상 보시고 나면 여행 후보지에 포함을 할 것인지 안 할 것인지 결정하는데 참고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꼭 포함하시길 추천하는 여행지이기도 합니다. 첫 번째, 조슈아트리 국립공원은 가볼 만한 여행지인가? 제가 가이드할 때 자주 하는 얘기가 있습니다. 여행을 가서 어디에서도 보지 못한 풍경을 본다면 그 기억은 평생 가는데, 이곳 조슈아트리 국립공원은 정말 유니크한 곳입니다. 1억 5천만 년 전의 원시적인 모습이 그대로 보여지고 있고, 마치 아프리카 초원을 상상하게 되는 그런 풍경도 있고, 같은 장소지만 시간에 따라서 다른 느낌을 주는 매력도 있어서 하나의 여행지지만 두 곳을 여행하는 것 같은 느낌이 있는 곳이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반대로 도시를 좋아하는 분이나 불편한 것을 싫어하는 분들은 좋아하지 않을 수도 있다라는 뜻이기도 하죠. 인터넷 안 되지, 화장실도 푸세식이지, 뭐 하나 편의성이 없어요. 하지만 그래서 사람들이 많이 찾아오는 곳이기도 합니다. 자연이 있거든요. 생수, 음식, 텐트, 캠핑 장비 바리바리 싸가지고 와서 여기서 자리 잡고 멍 때리는 사람들이 정말 많아요. 전 세계 어디를 가더라도 아마 이런 풍경을 보기는 쉽지 않은 것 같아요. 몽고 초원하고 비슷한 것도 아니고, 아프리카는 안 가봤지만 사자 한 마리 돌아다녀도 전혀 어색하지 않을 것 같은 곳도 있고, 희한하게 생긴 암석들하고 나무하고 조화 또한 여기만의 특징이기도 합니다. 별보기 얘기 안 할 수 없죠. 제가 많은 분들에게 받는 질문 중에 하나가, 그랜드캐년 가서도 별보기를 할 수 있는데 굳이 여기를 따로 가야 되나 라는 내용이에요. 이게 차이점이 있습니다. 그랜드캐넌 투어 중에 별보기는 사실 그랜드캐년 지역에서도 유명한 별보기 장소들이 많이 있어요. 근데 특히 가이드 투어로 가는 경우에는 별보기가 주목적이 아니고 캐넌 구경이 먼저이기 때문에 동선상에 별이 잘 보이는 그런 포인트를 여행 코스에 포함해서 찾아가는 그런 일정은 아니에요. 별을 보려면 동네 불빛뿐만 아니라 가로등 하나 없는 곳을 찾아가야 되는데, 자유여행 하시는 분들은 그런 포인트를 찾는 게 좀 굉장히 어렵죠. 밤중에 그런 데를 어떻게 찾아가. 사실 캐넌 가이드들도 별보기까지 잘 챙기는 가이드도 있긴 하지만 잘 모르거나 힘들어서 안 하는 가이드들도 꽤 많이 있거든요. 혹시 원한다면 제가 소개는 해드릴 수 있습니다.
그거에 비해서 조슈아트리 별보기 투어는 말 그대로 이거는 반대로 별을 보러 가는 게 핵심적인 여행이라서 낮에 국립공원 이곳저곳 포인트 구경하다가 밤이 되기를 기다려서 별을 보는 게 목적인 여행입니다. 이게 큰 차이가 있는 거죠. LA를 기점으로 완전히 동쪽으로 2시간 30분에서 좀 천천히 가면 3시간 정도 가면 나오는 거리라서 미국 기준에서는 그렇게 먼 거리는 아니지만 아마 한국 사람들 기준에서는 꽤 멀게 느껴질 수도 있죠.
불이 너무 세구나.
LA에서 베가스까지 5시간이니까 그렇게 비교하면 그렇게 먼 것도 아니에요. 두 번째, 여행 방법.
괜찮아.
자유여행하고 가이드 투어 중에 어떤 게 더 좋은지를 고민하게 하는 부분인데요.
아, 저 이 밑에가 그 구멍 뚫린대잖아.
이게 간단하면서도 따지고 보면 좀 복잡한 부분이라서 간단하게 설명도 하고, 진짜 제대로 된 별을 보고 싶어 하는 분들을 위해서는 영상을 따로 만들어야겠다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한 달을 기준으로 했을 때 별을 제대로 볼 수 있는 날짜는 7일 정도밖에 안 돼요. 근데 조슈아 가면 별 다 볼 수 있는 줄 알고 투어 찾아가지고 신청하는 분들 꽤 많거든요.
너희들 지금 내려오다 지쳤지?
안 돼요. 잘 알아봐야 돼요. 이유는 가이드 투어는 LA에서 정해진 시간에 출발을 해서 정해진 시간에 돌아오는데 계절에 따라서 조금 다르긴 하지만요. 저녁에 해가 지고 밤이 돼서 별이 보이기 시작하면 잠깐 별을 보다가 철수하거든요. 근데 달이 지는 시간하고 달이 떠 있는 시간에 따라서 별이 잘 보이는 시간이 달라지는 거라서 투어는 어려움이 좀 있을 수도 있다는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상황에 따라서, 상황이라는 건 달이 뜨는 기준에 따른 날짜를 말하는 거예요. 진짜 제대로 된 별을 보고 싶다면 날짜에 따라서 렌트카를 직접 가지고 다녀오시는 게 좋을 수도 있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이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이 영상 참고하시면 되고요. 이것저것 다 귀찮거나 잘 모르겠으면 영상 더보기에 있는 제 연락처로 물어보셔도 됩니다. 세 번째, 인근 관광지. 가는 김에 뭐 하나라도 더 보자 이런 개념이겠죠. 첫 번째, 데저트 프리미엄 아울렛. LA에서 조슈아 쪽으로 가다 보면은 freeway, 뭐 한국의 고속도로 얘기하는 거예요. 이 freeway 타고 1시간 40분, 50분 정도 가다 보면 왼쪽에 미국에서 두 번째로 큰 아울렛이 있어요. 이게 데저트 아울렛입니다. 어떤 분들은 아울렛 하나만을 목적으로 이 아울렛까지 택시 타고 가시는 분들도 있는데, 여기까지 갈 거라면 렌터카를 빌려서 조슈아까지 갔다 오는 게 더 좋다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 윈드밀 풍차단지. 여기는 아울렛에서 한 20분 정도 더 조슈아 쪽으로 가다 보면은 눈앞에 쫙 펼쳐지는데 나름 감성사진 꽤 나오는 곳이라서 사진 한 컷 괜찮아요.
양이 잘 보는 거야.
한국의 광고나 CF 촬영지로 가끔 나왔던 곳이기도 하죠. 세 번째, 팜스프링의 골프와 온천지역. 팜스프링은 18홀 골프장이 100개 정도가 있다고 하는 어마어마하게 많은 골프장이 있는 동네인데, LPGA에서 한국의 고진영 선수가 몇 년 전에 우승을 한 곳이기도 하고, 지금도 많은 선수들이나 선수 지망생들이 전지훈련을 오는 곳이기도 합니다. 그럴 정도로 환경이 좋아요.
근데 제 기준에서 한국의 온천보다는 못한 것 같은데 미국에서는 온천으로 꽤 유명한 지역이라서 이 근처에 리조트나 에어비앤비 같은 거 꽤 많거든요. 이런 거 예약해서 바베큐 파티나 휴식 같은 거를 같이 취하는 것도 좋은 여행 방법이기도 합니다. 세 번째, 산하신토 팜스프링 케이블카. 여기는 미국에서 두 번째로 긴 거리의 케이블카인데요. 이것 타면 정상 조금 아래까지 한 15분 정도 굉장히 오래 올라가요. 근데 여기 또한 제 기준에서는 이것 타려면 설악산 케이블카도 괜찮다라고 생각합니다. 설악동에서 타는 게 거리는 좀 짧아도 제 기준에서 훨씬 더 경치가 예뻐요. 네 번째, 추천 이유와 추천 안 하는 이유를 얘기할 건데, 이 부분 설명드리기 전에 조슈아에 대한 궁금증이 더 있으신 분들은 영상 더보기에 있는 제 연락처로 문의를 주셔도 되고, 구독과 좋아요, 댓글 또한 부탁드리겠습니다. 추천 이유, 제 기준이긴 하지만 정말 괜찮은 경험을 할 수 있는 곳이라서 추천하는 거예요. 물론 몇 가지 조건, 완벽한 날씨, 불멍, 간단하지만 맛깔스러운 바베큐, 맥주나 와인, 캠핑 의자, 그리고 라면, 이거 빠지면 안 되죠. 이런 것들이 다 갖춰져야 그나마 가장 좋은 결과를 얻을 수는 있지만 약간 부족하다 할지라도 부족한 대로 즐길 수 있는 곳이라서 괜찮습니다. 기억에 남는 손님도 있어요. 얼마 전에 돌아가신 어머니에게 이런 풍경을 못 보여드렸다고 하면서 한참 동안 우셨던 손님. 그랜드 캐년하고 라스베가스의 5성급 호텔보다도 여기가 더 좋다면서 LA 안 돌아가겠다고 버티시던 사장님들. 사실 이 손님들은 그날 조건이 굉장히 완벽했어요. 이 사진의 주인공들이기도 한데요. 제가 정말 많이 다니는 곳이긴 하지만 가장 괜찮은 날 중에 하나였던 것 같아요. 아무튼 행운이 좀 따라야 되는 부분도 있긴 하지만 정말 매력이 있는 여행지인 건 분명한 것 같습니다. 추천 안 하는 이유, 당연히 날씨죠. 이 부분은 아마 조슈아 투어 진행하는 다른 분들이 보면 좀 싫어할 텐데, 투어 상품을 검색해보면 한 달 내동 모객을 하고 또 출발을 하거든요. 근데 다시 말하지만 한 달 중에 별이 잘 보이는 날은 7일, 길어야 10일 이 정도밖에 안 되니까 그 타이밍 맞추기가 힘들다면 그냥 딴 데 가는 게 좋습니다. 캘리포니아에 갈 곳 정말 많아요. 이 정도면 조슈아를 갈지 말지 고민하는 분들한테 도움이 좀 됐을까요? 별을 잘 볼 수 있는 포인트나 날짜 고르는 법 등등 더 자세한 내용은 제가 다른 영상으로 올려드릴 테니까 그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 알려드릴게요. 지금까지 여행정보 전달의 진심인 여행을 찾다였습니다. 감사합니다.